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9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6장 13절 B부터 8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6장 13절을 A와 B로 나눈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A에서 뭔가 끝나고 B에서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던가, 이거 뭔가 좀 이 13절이 뭔가 좀 이렇게 분수령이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A와 B를 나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걸 그냥 우리들의 성경으로 쭉 읽으면 A와 B를 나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여러 가지 내용적으로 볼 때 13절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뭔가 갈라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13절 앞부분은 어떤 내용들이냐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 여자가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지내는 거예요. 함께 뭐 논다고 표현해도 될 것 같고 모여 있고, 근데 이제 돌아가려고 하니까, 남편에게 돌아가려고 하니까 우리랑 좀 더 놀자, 우리가 좀 더 춤을 추자, 뭐 춤을 보여줘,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3장 B에서 뭐라고, 13절 B에서 뭐라고 했냐면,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를 향해서 춤을 좀 더 춰줘, 춤을 추는 걸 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합니까? 이 남자가 그걸 거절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여자를 데리고 가버리는 뭐 이런 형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14절, 7장 1절부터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이 춤을 추는 얘기를 아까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누구 앞에서 춤을 추냐면 이 남편 앞에서 춤을 추는 겁니다. 그 춤을 추는 모습이 때로는 관능적이고 때로는 이런 유혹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좋은 유혹인 거죠. 유혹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남편 앞에서 춤을 추는 겁니다. 그걸 보고 이 남편과 아내가 함께 시간을 지내고 관계를 맺고 이런 얘기들을 쭉 하는 거예요. 6절에 보면요. 7장 6절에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라고 얘기한 거죠. 춤을 추고 있는 아내를 보며 그 아내의 아름다움을 노래해요. 발이 어떻고 넓적다리가 어떻고 배꼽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쭉 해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름답고 화창하고 즐겁게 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단순히 부부간의 이런 관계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뭐 부부간의 뭐 성적인 생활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친밀함을 이야기하는 쪽으로 해석할 수 있다면 이건 더 깊은 사랑 혹은 더 깊은 동행, 더 큰 믿음 이런 걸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부부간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또 뿐만 아닙니다. 7절 이하에 보면요. 이 남편이 아내를 원해요. 성적으로도 원하고 어떤 같이 있기도 원하고 같이 있기 원합니다. 원하는 이야기들을 쭉 하죠. 그리고 10절에 보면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아내도 그렇게 허락을 합니다. 그리고 남편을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이것이 뭐 부부간의 성관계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친밀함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걸 부부관계로만 해석을 해버리면 사실 아가서는 우리에게 성경의 의미를 가질 수는 없어요. 부부관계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부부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야기해야 하는 거지 남녀 간의 어떤 그런 사랑 이야기만 하는 것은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러니 가정이 중요하고 부부관계가 중요하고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가서의 1차적인 우리가 이 해석의 목적은 하나님과 우리라고 볼 때 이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하나님과 우리의 친밀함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만나서 어색어색했는데 손을 잡고 사랑을 나누고 이제 결혼을 하고 더 깊은 이런 관계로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알고 믿고 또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깊은 동행을 해 나가는 그 과정들을 남녀의 사랑 그리고 결혼에 비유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준다라고 아가서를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저께 사랑축제를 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알아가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또 그런 와중에 믿음이 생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또 그런 와중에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예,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알게 되는 더 깊은 동행, 더 깊은 관계, 더 많은 시간들을 함께 보내게 될 때 더 친밀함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뒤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여기를 하나하나 이게 뭐 포도가 뭘 의미하는 거고 석류가 뭘 의미하는 거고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표현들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관능적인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아가서의 저자가 우리에게 뭘 얘기하고 싶은 거라고요? 하나님과의 더 친밀한 교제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신앙생활 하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어떻게 해요? 맨날 똑같은 내용을 맨날 똑같은 것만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조금 더 친밀함, 조금 더 관계 깊은, 조금 더 동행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것을 위해 훈련받기도 하고요. 이것을 위해 공부하기도 하고요. 또 이것을 위해 배워나가는 그런 과정들에 있는 것이 우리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단순히 구원받는 이 사실을 넘어서 구원을 이 땅에서 어떻게 살고 어떻게 누리는지도 배웠으면 좋겠어요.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걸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것, 더 깊은 동행으로 나아가는 것, 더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더 깊은 동행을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말씀 읽는 거겠죠. 그리고 기도하는 거겠죠. 요즘 이제 개인 경건 훈련 이런 강의들을 하고 있는데 경건서적 읽는 거 이런 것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더 깊은 관계, 더 친밀한 관계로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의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더 친밀함이고 그게 동행함이고 그 안에 더 큰 기쁨이 있는 것. 그거 맛보는 거라고요. 그러니 저 여러분 모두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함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더 동행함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관한 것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더 깊게 하기 위해서, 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오늘 지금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에 관한 것들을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과 더 깊은 친밀함으로, 더 깊은 교제와 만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부부 사이에 이런 친밀함을 통하여서, 이런 부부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친밀함과 더 깊은 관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저 구원받은 것으로만 충분하다 생각하고 그것으로만 만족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아가서의 이런 말씀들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쉽게 해석할 수 없는 말씀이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방향을 잡는 것뿐이고, 여러분들이 깊은 묵상을 통해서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